시편 백오 편 십육 절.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그 발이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다. 몸은 히브리 원어로 혼이, 혼이 쇠사슬에 매였다라는 뜻으로 어, 영, 영혼을 쇠사슬이 꿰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혼비백산했다 그런 뜻입니다. 다만 육체적인 고통 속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애와 현실을 이해할 수가 없어서 그런 넋이 빠진 사람이었습니다. 가장 깊은 절망 속에 빠져 있다가 바로가 꿈을 꾸고 그 꿈을 해석해서 풀려나고 총리가 됩니다. 바로의 꿈을 해석해 주는 바람에 바오, 바로가 그를 풀어줘라. 그리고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다. 수동태고 그의 집에 주관자로 삼습니다. 주관자가 되는 게 아니라 주관자로 삼고 모든 소유를 관리하는 게 아니라 관리하게 하고, 이렇게 악착같이 수동태를 쓰는 이유가 하나님이 그가 부르신 우리를, 그의 백성들을 부르면 하나님이 우리를 이런 어떤 context 속에, 문맥 속에 집어넣는단 말이죠. 우리 쉽게 얘기하는 인생, 하루살이, 일상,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사실은 거의 수동적인 반응입니다. 여러분이 속한 어느 곳에서나 여러분은 혼자일 수가 없고 혼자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가 없고 옆에 사람과 함께 해야 되고 양보해야 되고 그런 일들이 우리를 붙잡고 있는데 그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기르시는, 완성하시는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죠. 도망갈 수 없는 혈연, 남편 노릇하고 아버지 노릇하고 할아버지 노릇하는 거기, 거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가르칩니다. 사랑해라. 서로 기도해라. 용서해라. 얼마나 위대한 말들인데요. 용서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순종해라, 착해라, 끈기를 가지라, 이런 말들은 다 매우 모호합니다. 방향은 그거지만 그 방향으로 길을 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 방향을 가려면 방향은 길을 가르쳐 주지 않는다. 돌아가야 됩니다. 길은 갈 수 있는 길로밖에 못 가지 이렇게 직선으로는 못 갑니다. 그러면 피터팬만 직선으로 가죠. 날아가야. 근데 이 돌아가는 것이 우리를 만든다는 거죠. 목적지에 도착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건 아무 때나 하나님이 천국에 부르시면 되는 건데 안 부른다 그랬잖아요. 그동안 겪어야 되는 우리 생각에 길을 우회하는 뺑뺑이를 도는 것 같은 걸 뭐, 것이 뭘 만드나 이렇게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